안녕하십니까, 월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저녁 방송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8시 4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들은요, 대우조선해양을 비롯한 조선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간만에 대우조선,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자, 간만에 올랐습니다. 간만에 힘을 냈습니다, 조선주가. 자, 최근에 바닥에서 지금, 자, 저점 찍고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지금. 자, 대우조선해양 보시죠. 대우조선해양 보시면은, 요전에 말씀드렸던 이 아랫부분 이 바닥 확인하고, 자, 여기서 바닥 찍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대우조선해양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일봉이고요. 한국조선해양도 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고점 16만 3,500원 찍고 5월 달에 2021년 5월 11일 날 찍고 나서 계속 하향세를 보이다가, 자, 최근에 다시 이제 저점 찍고 저점을 찍고, 자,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모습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5일선이 지금 쭉 위쪽으로 이렇게 꺾어지고, 역시 21선도 꺾어지면서 5일선, 21선 골든 크로스 이렇게 발생하면서 지금 쭉 올라가는 모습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 역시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길게 양봉 만들어냈습니다. 삼성중공업 역시 지금 바닥에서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투자자 보시면은요, 삼성중공업 기관과 외국인이 최근에 계속 매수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자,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은 외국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개인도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홀로 기관이 좀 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양배수 들어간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 기관도 같이 매수에 참여를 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기관이 들어가고 있고요. 외국인은 계속 매도를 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우조선해양은 기관이 꾸준히 매수하는 종목입니다. 자, 뉴스 이렇게 보시면은 대우조선해양 LNG 운반선 내척 수주 목표치 104% 달성했다는 소식이고요.
공시 대우조선해양 9,900억 규모 LNG 운반선 공사 수주했다. 대우조선해양 9,900억 규모 LNG선 4척 수주, 7년 만에 수주 목표 달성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최근에 조선주들이 실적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수주 목표를 다 채우고 있습니다. 조기에 수주 목표를 완료하고 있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주는 이제 최근에 수주를 계속 쭉 올라오기 때문에 이 실적이 이제 이 성과가 보이려면은 한 1년, 2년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만드는 기간이 한 2년 정도 이렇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에는 비용도 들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실적이 이제 순이익이 터지고 하려면은 1년 이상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우조선이 올해 목표 수주 목표 다 채웠다고 합니다. LNG선 4척 계약 80억 4천만 달러 수주하면서 목표가 104% 달성했고요. 거의 그 중에 74%는 친환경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대우조선해양이 수주 목표를 달성한 것은 조선시황의 급격한 악화, 수주가 급감한 2014년 이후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2014년 이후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오랫동안 불황을 겪으면서 불황 터널에 굉장히 길었습니다. 자, 현재 수주량도 222억 달러로 2년치 이상 일감을 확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대우조선해양. 자, 그리고 대우조선해양은 올해 컨테이너선 16척, 초대형 원유 운반선 11척, 초대형 액화 석유가스 LPG 운반선 9척, LNG 운반선 6척 수주를 했는데 이 중 74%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친환경 이중연료 추진선이라고 합니다. 자, 대우조선이 한국조선해양에 이어서 목표 조기 달성했습니다. 자, 국내 빅3 조선업체의 올해 실적에 기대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중공업그룹의 조선 지주사이자 세계 1위 업체인 한국조선해양은 지난 7월 중순 LNG 두 척을 수주하면서 연간 목표 149억 달러의 102%를 달성한 바 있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현재까지 총 201척 194억 달러, 자, 그리고 연간 목표의 130%를 채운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빅3 다른 한 곳 삼성중공업도 러시아 국영 에너지업체 노바텍 등으로 LNG선과 쉐빙 셔틀 탱커를 대규모로 수주할 가능성이 커 조만간 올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수주 금액은 목표치의 78%인 71억 달러 54척이라고 합니다. 자, 올해 목표치 조기에 지금 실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대우조선해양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자, 바닥권에서 지금 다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차트 모양 상당히 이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서서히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32,000원 정도, 32,000원 정도 까지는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이 종목은 장기적 관점에서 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조정 받을 때 내려갈 때 계속 물량 모으시는 작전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 역시 자, 이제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다지고 쌍바닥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나왔습니다. 거래량도 늘었고요. 지금 5일선 꺾어지고 21선도 지금 꺾어진 상태, 여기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역시 한 12만 9천원, 13만원까지는 요번에 지금 단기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서 다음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현대미포조선 계속 쭉 내려왔죠. 내려왔습니다. 쭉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5일선, 21선 골든 크로스 발생하면서 지금 쭉 양봉 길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한번 이 추세를 계속 끌고 내일도 한번 양봉을 만들면서 이 지점을 뚫고 갔으면 합니다. 78,000원 정도, 78,000원 정도에서 내일 한번 슈팅이 나왔으면은 좋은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슈팅이 한번 나오면 다음 고점 85,000원대, 85,000원대까지 갔다가 한번 살짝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이 조선주들은 장기 불황에서 지금 나오는 중입니다. 자, 이 종목은 올해보다는 내년을 봐야 되고요. 내년보다는 후년을 보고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역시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보시면은 꾸준히, 그래도 꾸준히 자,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현대 미포조선도 자, 여기서 5일선 올라탔습니다. 5일선 올라탔습니다. 자, 여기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기대하면서 계속 홀딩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한국조선해양, 예, 좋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지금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자, 최근에 실적이 이제 나오고 하니까 여기서 쭉 올라가죠, 이제. 자, 그래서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야, 전고점 한 38,000원 정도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지금 월봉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 종목들 굉장히 지금 앞날이 창창합니다. 자, 이 종목들 계속 가지고 가십시오. 조정이 오고 살짝살짝 떨어질 때, 그때 이렇게 매수를 해서 물량 모아가는 그런 작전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량을 모아가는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한 2, 3년 정도 갖고 계시면은 자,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올라가고 있죠. 단기적으로도 여기서 꾸준히 더 갈 수 있습니다. 한 31,000원대 대우조선해양. 자, 한국조선은 12만, 이 종목은 자, 지금 12만원대, 12만원이죠. 지금 11만 8,500원인데 12만원, 여기서 한번 이 12만원대를 확실하게 뚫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내일이든 모레든, 내일 쭉 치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살짝 옆으로 좀 이렇게 횡보를 하고 다시 2, 3일 후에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슈팅이 한번 나와주면은 그 다음 22만 9천원대, 12만 9천원대 조금 매물대가 지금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12만 9천원대에서 지금 어떤 상황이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미포조선 역시 그렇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바닥에서 지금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자, 내일, 요번 주에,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여기 이 종목 78,000원대 여기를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나와서 85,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조정을 받아도 요 78,000원대에서 다시 지지라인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중공업 역시 예, 괜찮습니다. 여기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대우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이렇게 네 종목을 봤습니다. 자, 이 네 종목 가지고 가시는 분들, 자, 홀딩 하셔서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일도 좋은 실적들 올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